단순히 이심 무죄를 유죄로 바꿨기 때문이 아닙니다. 대법원은 이 사건을 소부배당 두 시간 만에 전원 합의체에 넘기고 전합회부 당일 심리에 착수합니다. 또 통상 한 달에 한 번인 합의기일을 이틀 만에 연속으로 열어 곧바로 투표로 유무죄를 정했습니다. 칠만 쪽 가까운 사건 서류를 다 읽는 건 고사하고 목록과 제목만 일별하기에도 벅찬 시간입니다. 한마디로 대법원 역사상 유례를 찾을 수 없는 급발진 그리고 졸속의 연속이었습니다. 적법 절차를 무시하고 밀어붙인 사실상의 직권 남용입니다.
뒤집을 때는 충분히 시간을 두고 기록 검토도 다 하고 음. 또 평의도 대법관들끼리 전원합의체에서 치열하게 하고 음. 그 다음에 결론을 내도 음. 이렇게 국민들이 신뢰할까 말까인데 네. 신속한 게 아니라 이건 무슨 목적의식에서 서두른 거라고 볼 수밖에 없는.
이토록 서두른 이유가 이재명 후보의 대선 출마를 봉쇄하기 위해서가 아니었느냐는 게 지금 많은 국민이 품는 의구심입니다.